네, 이번 시간에는 퇴직을 하시기 전에 좀 알아두면 좋은 자격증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퇴직을 하기 전에 제2의 인생을 위해서 자격증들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요. 보통 중장년들 퇴직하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 있는 자격증들이 보면 공인중개사, 주택관리사, 직업상담사, 사회복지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농귀촌과 관련돼서 굴삭기를 따거나 조경, 화훼, 약초재배, 유기농 이런 관련된 자격증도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사실은 공인중개사나 주택관리사는 따서 취업하기가 그렇게 쉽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또 주택관리사를 따서 창업을 하거나 한다 해도 자리 잡기가 또 어렵다는 이야기들 많이 하고 계신데, 올해도 공인중개사에 응시한 분들이 한 15만 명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에 대한 니즈나 욕구는 많이 있지만 사실 퇴직하는 선생님들께서 공인중개사를 따는 것보다는 경력과 관련된 자격증을 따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사무직군에 계셨던 분들은 이제 공기업이나 나오신 선생님들은 많이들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퇴직하시고 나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또 자격증은 뭘 따야 될지. 근데 사실은 고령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보면 예전에 예식장으로 썼던 곳들이 요양시설로 많이 바뀌고 있고, 또 하다못해 이 양주 같은 경우도 많은 모텔과 이런 것들이 이제 요양원이나 요양시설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은 이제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를 두게 돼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력단절 여성분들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많이 땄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퇴직하시는 중장년 남성 선생님들이 이제 요양보호사를 따거나 사회복지사 2급, 1급을 따서 요양과 관련된 시설에 재취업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또 이제 귀농귀촌을 꿈꾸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말이나 아니면 공로연수 기간을 이용해서 경운기라든가 트랙터라든가 이항기, 굴삭기 이런 기술적인 자격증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또 시골에 가시게 된다면 약초나 화훼나 유기농, 조경관리 이런 거를 좀 해보기 위해서 그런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이제 사무직군에 계셨는데 취업이 용이하지 않다라고 하셔서 보일러, 타일, 그 다음에 이제 벽지 바르는 거 이런 기술을 배우러 다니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 기술을 가르치는 곳들은 폴리텍 대학이나 아니면 서울에 있는 4개의 기술학교 등 여러 가지 정부 단체들도 있고요. 지자체 단체들에서 무료로 기술 교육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조회를 해서 자기에 맞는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